안녕하십니까? 부르심교회 김진환 목사입니다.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죠? 이 무더위에 여러분의 영육이 강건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은 시편 63편 1절에서 4절 말씀으로 예배 성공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만약 저에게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꼽으라 한다면 저는 주저없이 예배라고 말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원하시고 예배자를 찾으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배를 위해 우리를 구원하셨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사귐이라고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지요. 바로 이 사귐의 절정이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기에 신앙생활에서 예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예배에 성공하면 신앙생활에 성공한 것이요, 예배에 실패하면 신앙생활에 실패한 것입니다. 우리가 아는 신앙의 위대한 인물들은 모두 이 예배에 성공한 사람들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누가 있습니까? 아브라함이 있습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예배자였습니다. 그 당시 목축을 위해서 여기저기 자리를 이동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자리를 이동할 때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예배했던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또 다윗 왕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받았던 다윗 왕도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예배자입니다. 그는 어린 목동 시절부터 하나님께 마음을 다해 예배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특별한 또 사건을 알고 있죠. 바로 언약궤를 옮기면서 그때 다윗은 자신의 옷이 내려가는 줄도 모를 정도로 기뻐하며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은 그를 사랑하셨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기를 기뻐하셨습니다. 이처럼 신앙의 많은 사람들은 예배자였습니다. 예배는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예배에 중요한 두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첫 번째 요소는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하면 하나님께 꼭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요소는 하나님이 베푸시는 것입니다. 우리로 말하자면 우리가 꼭 예배를 통해 받아야 할 것이죠. 첫 번째, 하나님이 받으시는 것. 우리는 꼭 드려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 드려야 할 합당한 영광과 감사와 찬양입니다.
어떻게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온전히 하나님으로 인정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이 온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십니다. 하나님, 하나님만이 온전히 경배받으실 분이십니다. 인자와 자비와 긍휼이 풍성하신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라고 하나님께 합당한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런 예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른 어떤 것보다 하나님을 바르게 인정하고 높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두 번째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시는 것, 우리는 꼭 받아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런 영광과 찬양을 받으시고 우리에게 베푸시기 원하시는 모든 것들이죠. 은혜와 긍휼과 축복과 사랑과 회복과 새 힘을 하나님께 우리는 꼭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배에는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합니다. 어느 한 가지도 빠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예배의 중요한 두 가지 요소를 강조하는 이유를 아시겠습니까? 점점 이 첫 번째, 하나님께서 꼭 받으셔야 하고 우리가 반드시 드려야 할 합당한 영광과 감사와 찬양이 우리의 예배 가운데 약해지고 사라져 가기 때문입니다. 예배의 기준이 언제부터인가 예배를 받으신 하나님께 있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로 바뀌었습니다. 하나님께 합당한 예배가 되었나? 하나님이 합당한 영광과 감사와 찬양을 받으셨는가가 아니라 내가 예배드리는 내가 감동이 있고 은혜가 있고 설교가 좋게 들리고 오늘 찬양이 내 마음에 흡족하면 좋은 예배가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예배의 성공과 실패는 하나님이 그 예배를 받으시는가 그렇지 않은가에 달려 있습니다. 아무리 사람이 보기에 멋들어진 예배도 하나님이 받으시지 않으면 실패한 예배입니다. 만일 지금까지 우리가 매주 예배를 드렸는데 하나님이 한 번도 받은 적이 없다면 그보다 큰 낭패가 어디 있겠습니까? 이스라엘이 왕국시대에 수많은 제사를 드렸지만 하나님은 그들에게 나는 너희 제사가 싫고 역겹다, 너희의 제물의 기름에 나는 질렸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예배를 하나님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그들의 예배는 실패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어린 목동이 그 목초지에서 양떼들 틈에서 홀로 드리는 그 예배를 하나님은 그 다윗의 예배를 받으셨습니다. 하나님은 그 예배를 너무너무 기뻐하셨습니다. 바로 다윗은 예배 성공자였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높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성공입니다. 내가 교회당만 오면 예배 시간 참석하면 예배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헌금하고 설교 듣고 찬양에 감동하면 예배 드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온전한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교회 예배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할 합당한 영광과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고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과 회복과 새 힘을 경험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이런 예배자를 찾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예배의 성공자가 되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 성공자가 될 수 있을까요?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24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시편 63편 말씀과 조금 전에 읽었던 요한복음 4장 말씀을 가지고 다음 세 가지로 예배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예배 성공자가 되려면 예배 성공자의 자세를 배우셔야 됩니다. 예배 성공자의 자세, 첫째는 갈망하는 마음으로 예배하십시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 안에는 영혼의 목마름이 있습니다. 그 목마름을 모르고 살거나 모른 채 하고 살 뿐입니다. 그 목마름을 다른 것으로 대체하며 살아가려고 할 뿐입니다. 어떤 사람은 사람으로, 돈으로, 권력으로, 지식으로, 술이나 마약 같은 것으로 깊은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으로는 결코 목마름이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시편 63편의 다윗이 사울에게 쫓겨 생명의 위협을 받으며 유다 광야에서 지은 시가 바로 이 시편 63편의 시입니다. 광야에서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바로 물입니다. 물은 생명입니다. 이처럼 다윗은 자신의 생명이신 하나님을 갈망하고 목말라 하면서 찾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내 영혼의 목마름을 어디서 해결해야 되는지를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바로 나의 주인이신 하나님만이 그 목마름의 해결자가 되는 것입니다. 다윗은 이렇게 시편 63편 3절에서 고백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사랑과 인자를 저에게 베풀지 않으면 저는 죽은 자와 같습니다. 저는 하나님이 꼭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배 가운데 우리의 주님을 꼭 만나야 내 안에 있는 목마름을 해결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을 만나지 못하면 우리는 목마름에 허덕이는 인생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거짓된 것으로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이리저리 쫓아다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기 위해 우리는 주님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주님, 저는 주님이 꼭 필요합니다. 주님을 꼭 만나야 합니다. 저를 만나 주십시오. 주님을 갈망하는, 그러면서 예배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잠언 8장 17절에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습니다. 갈망의 예배로 주님을 예배 가운데 만나시는 성도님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는 성령을 의지하며 예배하십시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힘과 노력만으로는 우리는 절대로 온전한 영의 예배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있어야 합니다. 오직 성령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있을 때 우리는 온전한 영의 예배를 드릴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인정하는 것이 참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감정이나 환경이나 상태에 환멸되지 마시고 성령의 도우심과 역사하심을 구하시길 바랍니다. 주님, 성령의 새 힘이 나는 필요합니다. 성령의 힘으로 예배하길 원합니다. 나를 붙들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십시오. 그리고 성령님께 여러분의 모든 것을 맡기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만 집중하십시오. 오늘 말씀에 집중하십시오. 찬양에 집중하십시오. 기도에 집중하십시오. 성령께서 여러분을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이런 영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예배드리는 예배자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성공자가 되는 세 번째 비결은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하십시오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보십니다. 그러니 꾸미거나 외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려고 애써야 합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하려면 준비하셔야 됩니다. 이 준비에서 이미 예배의 승패가 갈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떻게 예배를 준비할까요? 예배를 위해 중보 기도하셔야 합니다.
매일 하면 더 좋고요. 적어도 예배 전날 그리고 주일날 아침에 나와 또 예배를 함께 드리는 교회 지체들을 위해 예배 시간을 위해 중보기도 하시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또 예배에 지각하거나 결석하지 않기 위해 노력하셔야 합니다. 예배는 구원받는 자의 특권이요 의무이기 때문입니다. 또 주보를 받고 오늘 부를 찬송과 설교 본문을 미리 찾아서 읽으면서 하나님 내게 은혜 주십시오라고 사모하면서 준비하십시오. 이렇게 진실한 마음으로 예배를 준비함으로 하나님의 사랑과 존귀함을 받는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2015년에 중국 남서쪽 저 끝에 있는 쿤밍이라는 선교지에 갔었습니다. 그곳에 계신 선교사님이 한라산보다도 더 높은 고산지대에 사는 소수민족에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는 사역을 하고 계셨습니다. 이미 10개가 넘는 교회를 개척하고 그 예배당을 헌당하는 예배에 제가 참석하게 된 것입니다. 그 예배에 참석하면서 저는 두 번 놀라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 놀란 이유는 그렇게 축하하려고 여러 교회에서 오신 분들 때문이었습니다. 작고 그 아담한 예배당 안에 100여 명의 분들이 꽉 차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분들이 이 예배를 위해 2시간이 넘는 거리를 산을 넘어서 걸어서 왔다는 말 때문에 저는 너무 놀랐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놀란 이유는 그 예배가 4시간 동안 쉬지 않고 드려졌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도 싫어하거나 힘들어하지 않고 기쁨과 감격으로 예배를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을 향한 그 갈망과 정말 성령을 의지하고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가 있었습니다. 예배를 드리는 내내 참 하늘과 가까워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예배당이 고산지대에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예배를 받으시고 기뻐하신다라고 여겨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예배가 이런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예배가 되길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만나려고 갈망하며 예배하십시오. 성령을 인정하고 의지하며 예배하십시오. 진실한 마음으로 준비하여 예배하십시오. 여러분 모두가 예배 성공자가 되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